잘 찍히고 있나? 아, 됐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이규진
도영운.
채현오.
서재원.
입니다. 그럼 영훈이부터 한마디씩 해볼까?
이렇게라도 여러분들을 만날 기회가 생겨서 기뻐요. 즐겁게 즐겨주시길 바랍니다. 마음 같아선 제가 직접 음료도 내려드리고 싶은데 사정이 있어서 인사밖에 드리지 못하네요. 다음에는 저희 카페로 모실게요. 이렇게 말하면 될까? 규진아?
응, 잘했어. 아, 다음은 둘 중 누가 먼저...
저요, 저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현호입니다. <laughs> 저도 영훈이처럼 여러분들을 만나게 되어 너무너무 행복하고 신기해요. 열심히 준비한 저희의 선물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고, 저희와 함께 즐거운 주말 보내요.
아, 우선 감사드린다는 말씀 먼저 드립니다. 이 자리에 같이 있는 것도 신기하고.
<laughs> 형, 시상식 소감이야?
<laughs> 내가 그럼 현호 너처럼 말을 잘할 것 같았어?
난 그런 형도 사랑해. <laughs>
어우... 그럼 영상은 여기까지 찍을까요?
좋아.
이렇게 영상까지 준비했을 줄은 상상도 못하셨죠? 서프라이즈 이벤트였습니다. 오랜만에 만나뵈서 저도 너무 신나고 기뻐요. 그럼 카페 재밌게 즐겨주세요.
안녕.
안녕.
안녕!
다들 고마워요.